<clears throat> 오늘은 갤로퍼 세렉스 핸들 교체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핸들을 빼시기 전에 핸들을 일자로 정렬을 잘 해 놓으신 뒤에 먼저 기존 핸들을 빼내실 때 <clears throat> 22mm 복스알로 너트를 갖다 푸시고, <clears throat> 너트를 다 빼시면은 안되고 조금 볼트 끝에 걸쳐 놓으세요. 그럼 핸들을 밖으로 빼내려고 그러면은 밖으로 쳐야 되거든요. <clears throat> 너트가 없으면은 빠지면서 얼굴을 때릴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조심하시고 밑에서 위로 갔다가 한번 쳐내시면은 빠집니다. 그 뒤에 너트를 완전히 제거를 해 주시고 빼시면 됩니다. 요게 순정 상태의 핸들입니다.
블랙박스가 정상 동작 중입니다.
자, 이 상태에서 세렉스 핸들로 교체를 한다. 그러면은 요 연장 허브가 들어가야 됩니다. 세렉스 핸들이 더 깊게 내려가기 때문에 연장을 시킨 뒤에 요만큼 연장을 시키고 핸들을 장착해야 합니다. 그리고 <clears throat> 클락션 요거도 연장을 같이 시켜주고요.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.
<clears throat> 이 상태에서 세렉스 핸들을 끼우는데 <clears throat> 먼저 이 핸들 뒷면 <clears throat> 여기 구리스를 발라줘야 됩니다. 여기 회전하면서 클락션 요거하고 접촉이 되거든요. 구리스를 안 바르면은 찍찍 소리가 나니까 구리스를 이쪽 면으로 접촉면에다가 발라준 후 여기 구멍 두 개하고 여기 구멍을 같이 맞춰줘야 됩니다. 자, 맞아 들어갔습니다. 이제 핸들이 일직선으로 정렬됐죠. 여기서 스프링 와셔 넣고 22mm <clears throat> 너트를 체결해 줍니다. 그 다음에 클락션을 갖다 넣기 전에 클락션 끼울 때 여기 눌러지면은 빵빵거릴 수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동네 시끄러우니까 여기 접촉면에다가 종이를 끼워서 세 군데 빵빵거리지 않도록 한 뒤에 우드혼, 직접 만든 우드혼입니다. 우드혼을 이렇게 맞춰서 끼워주면 됩니다. 요 종이 때문에 빵빵거리지 않죠. 그 다음은 종이를 갖다가 빼면은 세렉스 핸들 교체 완료입니다. 자, 색깔이 <clears throat> 요 제 차량 색깔하고 똑같은 KAD gray 색깔 칼라. 이번엔 빼고, 뺄 때는 역시 너트 <clears throat> 풀고 핸들 풀고 자, 기존 체리 레드 컬러, <clears throat> 제가 좋아하는 체리 레드 컬러입니다. 교체해주고 역시 클락션 안 울리게. 자, 다시 교체 완료입니다. 아주 쉽죠? 세렉스 핸들 교체할 때 갤로퍼에 장착할 때는 꼭 필요한 게 요 연장 허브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. 요것도 제가 직접 가공을 한 겁니다. 요거 두 가지가 없으면은 장착이 안 됩니다. 자, 이렇게 오늘 세렉스 핸들 교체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세렉스 핸들은 그립감이 좋고 한 손에 딱 잡히거든요. 그립감이 아주 좋고 기존 순정 핸들하고 이 지름 크기가 똑같습니다. 그리고 앞에 <clears throat> 뚫린 구멍이 커서 시인성도 좋고 계기판 가려지는 게 없거든요. 그래서 세렉스 핸들을 저는 선호합니다. 감사합니다.